우리 하나님 말씀 잠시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번 수련의 주제 성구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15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이번 수련의 우리 주제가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은 우리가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할 때 교회는 세상과 다른 모임이 됩니다. 그럴 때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교회 다니며 아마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종과 같이 섬기자 이런 말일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교회에서 보면은 종과 같이 섬기는 삶이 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종교 생활이 되어져 버리고 교회가 짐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에도 우리가 이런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자라는 것을 한번 경험하며 와서 이제부터 우리가 그 종노릇을 교회에서 해나갈 때 우리 교회는 세상의 어떤 모임과 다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이 종노릇 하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종노릇을 하지 못할까? 제가 아주 고민을 해봤어요. 2박 3일 동안 제가 좀 더 먼저 가서 답사도 하고 책을 읽었는데 여러분들 이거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국의 캠브리지 나온 아주 젊은인데 2002년도 우리 한국의 월드컵이 될 때에 한국 와서 아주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면서 한국에 매료되어서 한국에 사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 아주 제가 보니까 우리보다도 더 정확하게 역사나 우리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잘 묘사하고 있어요. 그 책 내용이 보면 뭐냐면은 기쁨을 이룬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잃은 나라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기적은 이루었는데 기쁨이 없다, 이런 겁니다. 아주 사회 전반 곳곳에서 봤는데 아마 성경은 기적과 함께 기쁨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서로 종노릇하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 안 하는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종노릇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 개념을 모르고, 두 번째로는 종노릇을 해보지 아니하니까 생각으로는 종노릇을 아는데 종노릇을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이걸 어떻게 전달할까? 제가 오늘 이번 주일 설교를 쭉 준비하는데 경험 안 해보면 제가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토요일 날 저에게 한 사건이 어제 생겼습니다. 사실은 내일부터 제가 중국에서 우리 아영이가 6개월 있었던 교회의 선교사님도 만나야 되고, 또 서울중앙노회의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교육도 시키러 가야 되는데, 교회에 내려오다가 제가 꽈닥 넘어졌어요. 이 발을 짚질려서 넘어지면서 부딪힌 데가 어디냐면 꼬리뼈를 부딪혔어요. 그 전에 제가 대학교에 있을 때 어떤 한 집사님이요, 꼬리뼈를 다쳐가지고 무지무지하게 고생을 하는 것을 제가 봤는데, 그렇게 목사님 꼬리뼈가 다쳐서 아프다는데 어떻게 아픈지는 모르겠고 웃음만 나와요. <laughs> 경험 안 해보니까 몰랐지요. 그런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어제 저녁에 정말 앉지도 못하겠고 서지도 못하겠고, 특히 화장실 가서 힘은 더 못 주겠더라고. <laughs> 그만큼 아픈 것이 꼬리뼈예요. 종노릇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종노릇을 한 번도 안 해보면은 종노릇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하려고 합니다. 종노릇은 허드렛 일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이 고기 굽는 것이 종노릇 아니에요. 종노릇은 뭐냐면은 공동체와 타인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종입니다. 아멘. 여러분, 종은요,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 아닙니다. 종은 언제나 공동체와 타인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할 때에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교회는 몰라도 우리 교회에서는 교회와 타인을 위해서 일을 하고 생활하는 것이 종노릇이다 하는 것을 머리에 꼭 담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우리가 수련회에 많은 종노릇 하고 왔습니다. 먼저 수련회에 참석하신 232명 공동체를 위해서 자기의 시간 희생하며 참여했기 때문에 그 참여 자체가 종노릇이고 그 종노릇이 수련회에 아주 아름답고 유익한 그런 아름다운 추억의 수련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참여하여 종노릇 하신 분들에게 우리 박수 한번 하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기는 시간이나 여러 가지 여건상 여건이 허락하지 않아서 참여하지 못하는 것도 종노릇이에요. 근데 안 하는 것은 종노릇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뭘 하면은 여러분들이 미리 모든 광고가 고지되기 때문에 시간이나 모든 것들 다 잘 준비해서 참여하는 종노릇 하시고, 또 그래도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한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럴 때 자기는 못해도 참여하는 분들을 마음으로 성원하는 종들이 되시고, 오늘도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그 종노릇 잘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를 한번 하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고하여 노력하여 얻은 많은 물질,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종노릇이라 할 수 없지요. 또 타인을 위해서 많은 찬조도 했고, 또 여러분들이 기획위원회에서부터 많은 분들이 각자 맡은 바 자리에서 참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타인을 위하여 일하고 배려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 늘 존재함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교회가 되어지고, 예수님 재림할 때 우리 입성하면서 주님, 제 소망이 그거예요. 우리 쉼과 회복 있는 교회 교인들이 제가 쉼과 회복 있는 교회에서 천국을 맛본 것이 이것이네요. 이런 감격의 입성이 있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그 소유 삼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소유해도 늘 마음속에 탐욕이 끊어지지 않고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있는 것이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 창조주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하나님 알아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 있는 평안과 그 평안이 교회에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드린 예물이 우리 공동체 안에 속한 연약한 지체들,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인하여 어려운 자들에게 사용되어짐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교회에 함께 하시는 영이신 그 하나님을 교회가 하나님 노릇 잘 함으로 하나님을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손으로 실제에 체험되어져서 주님 앞에 찬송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눈물이 나는 것이 아니라 경험된 하나님으로 인하여 찬양과 눈물이 나는 복된 신앙생활이 되도록 예물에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자신의 육신의 생명으로 인하여 염려하지 않는 복된 교회 삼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혈연으로, 연고로, 지역으로 나뉘어서 저마다 자기의 이익만을 도모하는 세상 속에 주님 친히 오셔서 우리의 모든 이기적인 제약을 십자가에서 도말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성령을 보내어 주어서 모든 믿는 자들이 성령을 나눈 영원한 가족으로 삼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우리 가운데 내주하여서 영원한 가족 공동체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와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 되어 교회를 통하여 천국을 맛보다가 재림과 함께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기를 원하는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의 믿음의 권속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